선택해! 곱게 죽을래, 아프게 죽을래? 왜 아프게 죽어?
조금이라도 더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너는 뭐가 문제야? 총체적인 문제지 너.
네. 항상 뭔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두 개 다 어떤 거 선택해도 미움받는 상황이 되더라고요.
네 미움이 하니까. 미움 인정 아직 안 했어. 미움 보는 두려움으로 들어가야 돼. 미움 받을까 봐 두려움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미움 보면서 두렵다고 벌벌 떠는 너는 약자라고. 그걸 버리고 가해자 미움으로 가버리는 거야 네가.
네. 그래서 저도 종강의 세션 볼 때 저도 저를 가해하면서 제가 살아있다라는 그 생기를 느끼더라고요. 그래도 가해.
그러니까 집착하게 된 거야 미움에. 이제는. 너무 거부한 나머지 이제 즐기는 사이코패스까지 된 거야. 그래서 너의 미움이 문제구나. 자, 따라한다. 미움이 납니다.
미움이 납니다.
인정이 돼?
좋아요.
좋아. 미움이 두려워요.
미움이 두려워요.
미움이 두려워서
미움이 두려워서
벌벌 떠는 약자가 납니다.
벌벌 떠는 약자가 납니다.
미움이 두려워요.
미움이 두려워요.
미움이 두려워서
미움이 두려워서
벌벌 떠는 약자가 납니다.
벌벌 떠는 약자가 나입니다.
느껴져? 자, 내가 가해자 할게. 미워. 쓸모없는 딸로 태어나서 아무 쓸모도 없고 꺼져버려. 너 왜 왔어? 남자 데려와. 여자 필요 없어. 아무 쓸모도 없고 무능한 너 딸 필요 없어. 유능한 남자 데려와. 아들 데려와, 이년아. 딸 필요 없다고 몇 번 얘기해. 죽어버려, 너 따위. 죽어버리라고.
무서워요.
죽어버려.
살려주세요.
쓸모없어. 아들 데려와! 딸 필요 없어. 여자 필요 없다고! 데려와. 남자 데려와. 언제 너 나오라고 그랬어? 남자 필요하다고 했지. 응? 아무 쓸모도 없는 게 힘만 들게 하고, 응? 키우느냐고 돈만 많이 들고, 응? 너 딸 필요 없어. 남자 데려와. 그렇게 앉아있지 말고 죽어버려 차라리. 너 죽어버리라고.
살려주세요.
죽어.
살려주세요. 너무 무서워요.
죽으라고. 죽으라고.
살려주세요.
죽어.
살려주세요.
죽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죽기 싫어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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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저 좀 살려주세요. 엄마 저 좀 살려주세요. 엄마 저 좀 살려주세요. 지금 있을게요. 아,
좋은 말 할 때 죽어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죽기 싫어. 엄마 나 죽기 싫어요. 엄마 나 죽기 싫어요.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미워.
아, 저 죽기 싫어요.
아니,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아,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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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죽어.
살려주세요.
죽어.
살려주세요.
죽어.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여자로 태어나서 잘못했어요. 엄마. 아, 여자로 잘못했어요. 엄마 한 번만 살려주세요.
너 살 자격 있어?
엄마 없어요.
근데 왜 살려고 그래?
엄마 살고 싶어요. 엄마 살려주세요.
살고 싶다고 살아? 자격이 있어야 살지. 그냥 죽으라고.
살려주세요.
너 죽어야 되겠지? 그건 알지? 죽어야 되잖아. 죽으라고 그냥. 곱게 죽을래? 아니면 아프게 죽을래? 선택해. 곱게 죽을 거야? 아프게 죽을 거야? 응? 선택해! 곱게 죽을래? 아프게 죽을래? 왜 아프게 죽어?
조금이라도 더 살 수 있을 것 같아. 살려주세요.
못 살아. 살 길이 없는 것이요. 그냥 죽어야 돼. 죽을 거야? 죽을 거야? 받아들여. 죽어야 되겠지? 너는 어떤 애가 태어났냐면 뱃속에서 엄마가 딸이면 죽으라고 그랬어. 임신했을 때. 꼭 아들을 원했어. 진짜 미친 듯이. 그러니까 네가 그거를 애가 받아들였어야 되거든. 조금 하다 포기하거든. 나 같은 경우에 뱃속에서 나중에 포기했어. 처음에는 얘처럼 엄마 살려주세요 막 이랬는데 엄마가 너무 힘들어. 보니까 막 이렇게 할머니가 머리채를 끌고 다니고 막 때리고 임신을 너무 불쌍한 거. 그래서 내가 엄마 내가 죽을게 하고 마음으로 받아들였어. 나 죽여 그냥 이렇게. 그래도 살기가 세. 삶에 대한 집착이. 죽임 당할 뻔한 애기는. 근데 너는 10달 내내 절대 안 죽겠다고. 절대 안 죽어. 삶에 이렇게 집착. 그거 뭐야? 사랑에만 집착하고 미움은 요만큼도. 죽음이 미움이거든. 안 받아들이는 애기가 태어난 거야. 꺾지를 않은 거야, 뱃속에서부터. 그 애가 태어난 거야. 절대 그러니까 네가 머리로 고집 부리는 게 아니라 몸이 자체가 고집덩어리야. 집착 자체야. 안 죽겠대. 안 죽겠다는 애가 고집이 안 받아들여. 조금이라도 더 산다고 하면서. 네가 봐. 어리석은 게. 네가 살고 싶다고 사는 게 아니야. 죽고 싶다고 죽는 것도 아니야. 엄마의 결정에 달려있는데 그 결정을 네 뜻대로 하려고 그래. 엄마의 결정이잖아. 네가 살고 싶어서 산 게 아니라고. 근데 이 에고는 학습됐다. 내가 살려고 집착했더니 살아서 태어났다고 착각해.
아니야. 엄마가 네가 아들인 줄 착각해서. 알아들어? 네 집착 때문에 산 게 아닌데 살면서 늘 그 학습된 경험 정보로 집착하면 나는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네.
죽은 자도 살릴 수 있다는 믿음이야. 거의 사이비 교주의 믿음이야. 그렇게 살았어. 개집착으로. 될 게 있어. 그러니까. 네 선택으로 네 집착해서 산 게 아니야. 엄마가 착각한 겨. 네가 아들인 줄 알고. 그래서 널 낳은 거야. 엄마의 선택이지 네 선택이 아니었는데 내가 집착하면 살 수 있었어. 이렇게 착각하는 거야. 순순히 안 받아들이는 거야. 네가. 그래서 개미움이 된 거야. 늘 그렇게 살으니까 하나도 안 되지. 그래서 죽음을 받아들이게 한 거야. 포기시킨 거야. 알아들어? 내 뜻대로 할 수 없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그거부터 안 돼 있어. 거의 사이비 교주급으로 지가 지배자야. 뭐 신이야. 뭐 다 해야 돼 막. 죽음이
죽음이
너무 아파서,
너무 아파서,
너무 두려워서,
너무 두려워서,
미움받아서
미움받아서
죽임당하는 아픔이,
죽임당하는 아픔이,
자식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아픔이
자식으로 인정받지 못한 아픔,
너무 서럽고 아프고 두려워서
너무 서럽고 아프고 두려웠어요.
살겠다고 고집부렸습니다.
살겠다고 고집부렸습니다.
내 뜻대로 하겠다고
내 뜻대로 하겠다고
엄마의 마음을 무시하고
엄마의 마음을 무시하고
고집부리며 절대 꺾지 않았습니다.
고집부리며 절대 꺾지 않았습니다.
고집부리는
고집부리는
반항심이 납니다.
반항심이 납니다.
고집으로 태어나
고집으로 태어나
고집부려 살아남았다고
고집부려 살아남았다고 착각했습니다.
착각했습니다. 평생을 내 뜻대로 하는 고집을 부리면서
평생을 내 뜻대로 하는 고집을 부리면서
다 얻겠다고
다 얻겠다고
착각하며 살아
착각하며 살아 내 인생이 아팠습니다.
내 인생이 아팠습니다. 내가 태어나서
내가 태어나서 산 것은
산 것은 살겠다는 내 고집 덕분이 아니라
살겠다는 내 고집 덕분이 아니라 엄마가
엄마가 죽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죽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엄마의 선택이었음을, 나에게 선택권이 없음을
엄마의 선택이었음을, 나에게 선택권이 없음을 인정하지 않고 고집 부리는 교만한 에고로 살았습니다.
인정하지 않고 고집 부리는 교만한 에고로 산 것을 자매합니다.
참회합니다.
살겠다고 집착하는 고집이 가해자가 되었습니다.
살겠다고 집착하는 고집이 가해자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가짜고 나를 살릴 수 없음을
그것이 가짜고 나를 살릴 수 없음을 몰랐습니다.
몰랐습니다. 내가 살겠다고 살 수 있고
내가 살겠다고 살 수 있고
죽겠다고 죽는 것이 아님을,
죽겠다고 죽는 것이 아님을, 내 뜻이 아님을 모르는 어리석은 에고가 바로 나입니다.
내 뜻이 아님을 모르는 어리석은 에고가 발언합니다. 죽음도 삶도 내 뜻대로 되지 않음을
죽음도 삶도 내 뜻대로 되지 않음을 인정하겠습니다.
인정하겠습니다. 나의 교만함을
나의 교만함을 참회합니다.
참회합니다. 삶과 죽음까지 내 뜻대로 하려고 지배하려고 살았습니다.
삶과 죽음까지 내 뜻대로 하려고 지배하려고 살았습니다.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삶을 인정하듯이
삶을 인정하듯이 죽음도 받아들이겠습니다.
죽음도 받아들이겠습니다. 영채님,
영채님, 당신이 부르시면
당신이 부르시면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내 뜻대로 할 수 없음을
내 뜻대로 할 수 없음을 이제 알았습니다.
이제 알았습니다. 사랑스러운 여자로, 순종하는 여자로 살다가
사랑스러운 여자, 순종하는 여자로 살다가
죽음이 부르면
죽음이 부르면
아름답게 가겠습니다.
아름답게 가겠습니다.
살게 하시면 살겠습니다.
살게 하시면 살겠습니다.
주시면 받겠습니다.
주시면 받겠습니다.
빼앗기면 드리겠습니다.
빼앗기면 드리겠습니다.
수치 주면 수치 당하겠습니다.
수치 주면 수치 당하겠습니다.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에고가 되겠습니다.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에고가 되겠습니다.
너는 처음에 태어나면서부터 그 자체가 됐던 거야. 단 한 번도 꺾은 적이 없어. 그러니까 산 것도 내가 이렇게 고집 부려서 살았다고 착각해. 그게 아니잖아. 엄마가 죽였으면 죽는 거야. 고집. 근데 그 잘못된 경험 정보로 몸이 그랬던 거야. 늘. 고집 부려서 내가 사랑받으려고 이렇게 하면 사랑받을 수 있고. 맨날 근데 사랑을 못 받았는데도 이게 교정이 안 되는 거야. 죽음부터 받아들여야 돼. 그래서 지금 죽음 받아들이게 한 거야. 받아들이니까 편안하지.
네.
네 뜻대로 되는 게 뭐 있어. 이 사이비 교주야. 아휴, 미랑박씨 아기들도 그거야. 다 지 뜻대로, 삶과 죽음도 지 뜻대로 할 수 있다고. 그래갖고 고통받는 거야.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지. 받아들이는 게 에고의 숙명이고, 받아들일 때 편안해지고, 그렇게 받아들인 아기한테 신께서 축복을 줘서 자기 뜻대로 하게 해주는 거야. 고집 부리면 그거를 꺾을 때까지 계속 고통이 오는 거야.
이제 이해되니? 너의 고집과 반항이 그거야. 이제 꺾을 자신 있나?
네.
소금 먹고 무조건 꺾어. 수치 당해. 낮아져. 미움 쓰면 죽일 줄 알아. 알았어? 그 미움이 고집이야. 너는 고집으로 쓰는 거야. 절대 인정 안 하고 네 뜻대로 다 지배하려고. 그때는 너는 제일 말단에서 지배 당하는 사람이 될 거야. 계속 그걸 쓰면. 알겠어? 어.